네, 모델 입장. 네, 아. 오늘 많이 설레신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우리 소녀시대 분들의 어, 정말 자리를 지금 잡고 있는데요. 네, 어디? 아니요, 원래 당황스러운 게 아니라 이렇게 둥그렇게 만든 건데 얼굴 크게 나올까봐 그러죠.
아, 당연하죠.
네, 어, 그러면 어, 여러분들 그냥 일자로 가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 어, 네. 어, 왜냐면 이게 사실 민감합니다. 여성분들, 특히 여성 연예인들은 이 얼굴 크기에 많이 민감하기 때문에 일자로.
네.
네, 일자로 어떻게 괜찮을까요? 네, 제가 제일 앞서 나가 있을게요. 그러면 제가 제일 커 보일 거예요. 네, 이렇게.
아니, 그냥 여기서 여기 앉아 계셔도.
네, 네. 절 걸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소녀시대 분들과 함께하는 이 자리. 자, 일단, 어, 많은 사진 기자분들이 함께 하시고 계신데, <laughs> 여러분들, 어, 죄송하지만 뭐 사진을 우리 딱, 어, 십 초 동안만 찍고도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딱 십 초만 드릴게요.
좋아요.
이, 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 네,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사진기를 잠깐 접어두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어, 사진만 담기 위해서 오신 거 아니니까 실물로 보시러 온 거니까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정말 끝까지 굴하지 않고, 네, 저렇게 길쭉한 바주카포 같은, 네, 카메라를 들이밀고 있는, 네, 정말 메인 앞자리에서 얼마나 더 땡기겠다고, 네, 정말 렌즈를 돌려가면서, 네, 스포츠 조선의 우리 기자님처럼, 네, 네, 눈처럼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 소녀시대 분들의 어, 노래도 들었고, 어, 인사도 받았는데, 오늘 여기 와 계신 분들이 또 어떤 분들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을 제가 소녀시대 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분들은요, 어, LOOK 제품을 어, 사랑하시고 또 애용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많은 효과도 보고 계시고, 오늘 보시면 다들 날씬하시고, 네, 이제, 이제 복용을 시작하신 분도 계시지만, 네, 왜냐면 아, LOOK 제품을 사랑하시고, 사실 이 소녀시대와 LOOK은 떼어야 뗄 수가 없는 관계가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일단 뭐 어떻게 LOOK 제품을 또 지금도 많이 애용하시잖아요. 뭐 매일매일.
네. 매일 마셔요.
그죠? 어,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되게 간단해서 한 번에 딱 마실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어, 일단은 간단하고, 그다음에 사실 다이어트 약이라는 생각이 안 들고, 내 건강을 지키는 약간 음료수 같은 느낌.
그쵸. 그리고 포장이 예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핑크로 되어 있어서 기분 좋게 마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사실 근데 포장이 아무리 이쁜들 소녀시대 분들만 하겠습니까?
어.
어, 아니, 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왜 어, 써야 몸에 좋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조금 써요.
맛도.
네. 그러니까 한국 야쿠르트 관계자분들도 와 계시니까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아까 어떤 분이 생각만 난다고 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저는 유자 맛이 났거든요. 너무 잘, 네, 좋았거든요.
네, 맞아요. 유자.
그죠?
네, 유자,
유자.
유자죠.
유자 맛 나요.
유자.
몸에도 좋은데 맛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한국 야쿠르트에서 또 약간 하나의 실수 때문에 생각맛이 들어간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이벤트에 당첨되신 겁니다. 그것 때문에. 네. 아니, 저분. 아니, 근데 진짜 유자맛 약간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실 소녀시대 분들이 드신다고 하니까 우리도 믿고 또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죠? 네, 우리 남성분들이 다 대답을 많이 해주셨어요.
감사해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소녀시대 분들이 더욱더 친해질 수 있는 또 질문 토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엑스판을 좀 가져다 주시겠어요? 자, 질문을 드려서 오엑스로 대답을 해주시고요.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엑스판이 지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친절하게도 한국 야쿠르트에서 손잡이도 없이 만들어주셨네요. 네, 네, 정말. 네, 사실. 네. 아, 저도, 저도 주시는 건가요? 네. 저, 누굴 안 줬나요? 네. 네. 어, 이런 또, 예, 어유. 사실 룩 제품을 드시고 딱지치기를 하면 더 살이 빨리 빠지거든요. 네. 정말 어, 아름다운 네, 오엑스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요. 오엑스로 대답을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알고 보면 내가 소녀시대 대표 예능돌이다. 오. 알고 보면, 저 죄송한데 본명은 삼가해주세요. 그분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 순규 얘기는 좀 부탁드릴게요. 룩 제품하고 순규는 너무 동떨어진 것 같아서. 네. <laughs> 자, 첫 번째 질문. 알고 보면 내가 소녀시대 대표 예능돌이다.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잠깐만.
네.
발음 좀 똑바로 해주세요.
네, 못 알아듣겠.
알고 보면,
무슨 둥이인 것 같은데.
네.
알고 보면 내가 소녀시대 대표 예능돌이다.
예능돌.
예능 돌.
예능돌.
둥이가 아니었구나.
예, 예능돌이다.
예능돌.
하나, 둘, 셋. 사실 모두 다 X를 들고 수영 씨 혼자만 O를 들었어요. 역시 한밤이 쾌변해.
당당하게, 당당하게.
아니, 거짓말.
네.
나는 효연이만큼은 오를 들 줄 알았는데.
어,
저는 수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효연이가. 아, 진짜요?
어, 왜요?
저렇게 뻔뻔하게 들었네요.
어머. 그렇게 뻔뻔하게 혼자만 수영 씨가 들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수영 씨?
아니, 뭐, 저는 뻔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감이야말로 예능돌이 가질 수 있는 미덕이거든요.
네, 아, 그 뻔뻔함은 예능돌이 갖는 미덕이다.
예, 아니, 아니, 저는 몇, 몇 명이 들 줄 알았어요.
아.
네,
잠깐만요. 진짜 다, 아, 한 명도 안 들었어요?
한 명도 안 들고, 네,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다 한들 굉장히 겸손하게 할 수 있잖아요. 왜 효연이도 가만히 있는데.
오늘 겸손한 날인가 봐요.
음, 네, 승규 씨는 <laughs> 자꾸 이게 오해 미련이 남나 봐요.
아, 예. 죄송해요.
네, 아닙니까? 네, 아, 사실 모든 예, 모든 이들의 예상을 깬 어, 첫 번째 질문이었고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소녀시대 오 주년 특별히 기억에 남는 추억 또는 기억에 남는 팬이 있다. 하나, 둘, 다시 한번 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알아들었어요.
네, 고맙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네.
아, 정말 스피치 학원 다녀야겠어요.
정말 명일치 다우십니다.
네. 네, 정말, 네, 소녀시대 오 주년 특별히 기억에 남는 추억 또는 기억에 남는 팬이 있다. 하나, 둘, 셋. 야, 모두 다 오늘 들었고, 네, 효연 씨만 세모를 들었어요. 지금 약간 가운데로 했는데 왜 가운데로?
오. 그래요?
효연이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닌가?
그건 저희가 뭐 잘 알고 있는 사실인데.
다 같이 갔었는데.
네.
우리 오 주년 때 다 같이 함께한 추억이 있는데.
네. 아, 기억에 남은 팬분이 있다 아니에요?
맞았어요. 두 개나 있는데, 두 개나.
아니, 아니요.
한, 한 명?
추억 또는
추억과 기억에 남는 팬.
아, 있죠, 있죠.
아, 이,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어떤 분이 있어요? 어, 대표, 예.
저희 뭐, 아, 기억에 남는 팬분.
팬이나 아니면 추억.
추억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추억은 다 똑같은
그러면 어떤 추억인지 얘기를 좀.
팬분한테 물어봐도 똑같을 것 같은데.
오 주년?
네.
우리끼리 한 파티가 있는데, 네, 그래서 팬분들이랑 팬미팅 했었어요.
네.
팬미팅에서 어, 한 두세 시간을 정말 땀을 열심히 흘리면서 열정적으로 파티했습니다.
흘려가며. 정말. 자, 그러면 이 자리에도 그때 와 계신, 그때 참석하셨던 분.
Put your hands up! 거의 다
오늘은
어,
오셨던 것 같아요.
천국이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저희가 그 한국 약국 때도 정말 엄선해서 모신 분들이거든요. 대단합니다. 정말, 어머, 네. 어쩐지 자리가 하나 빈다 했어요.
안녕하세요.
네, 또, 네, 제시카 씨가 또 이렇게,
인사.
네, 문제가 생겨서 잠시 네, 지각했습니다.
네, 어, 근데 그 문제라는 게 사실 LOOK 제품을 아까 노래 부르시기 전에 한 드셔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이게 정말, 아니 또 오자마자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마시자마자 신호가 바로 와서 이게 장이 민감한 분이 있어요.
아, 너무 열심히 먹더라고요.
네, 그럴 때, 네. 근데 사실 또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연예인의 또 사생활이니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함께 두 번째 질문까지 함께 하고 있는데요. 자, 세 번째 질문. 아, 팬! 혹시 여기 와 계신 분들 중에 있을 수도 있고, 정말 이 팬은 너무 기억에 남는다 하시는 분 혹시 있습니까? 뭐 모든 팬들이 기억에 남겠지만, 네, 그럼 그렇게 정리할게요. 네. 어떻게 혹시
그날 근데 오셨던 분들은 다 기억에 남는 분.
아, 그날 오 주년 파티를 했, 했을 때, 아, 한 분 한 분 잊혀지지가 않죠.
예. 그럼요.
네, 정말 저도 오늘 처음 뵌 분들도 있는데 잊혀지지 않는 분이 있어요. 여기, 여기 안에 계신 이게 김남길 씨라고, 네, 네, 본인이 이렇게 닉네임을 김남길 씨라는 분이 있는데 정말 너무나 잊지 못할, 네, 알겠습니다. 스물한 살이라고 그, 네, 거짓말 하시는 분인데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소녀시대로 활동하는 동안 되돌리고 싶거나 후회되는 순간이 있었다. 하나, 둘, 셋.
이거 되게
생각할 시간.
네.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질문이네요.
그렇죠. 좀 심각한 질문이니까 소녀시대로 활동하는 동안 되돌리고 싶거나 후회되는 순간이 있었다.
네.
자, 하나, 둘, 셋. 어, 지금 세 분 빼놓고는 다 오를 들었죠? 어, 다른 분은 없고.
근데 어떤 의미에 따라서 O가, O랑 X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녀시대 활동하면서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웠던 노래, 그러니까 약간 표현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 이 앨범만큼은 조금 좀 아쉬웠다. 아니면 어, 우리끼리도 약간 팀 중에서 내가 싸웠는데 누구랑 화해를 일찍 못해서 너무 속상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직도 꿈하고 있다. 네, 이런, 너무 무겁나요? 네, 저 그러면 마음에 네, 마음에 안 드는 앨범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무거워졌네요.
네, 제가 제시카 씨는 후회되는 순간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노래 부르기 전에 룩을 마, 먹지 말았어야 되는데.
네.
<laughs> 맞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워낙 또 효과가 좋다 보니까. 네. 자, 그러면 다른 분들 중에서 대표로 어떤 분이? 아까 오 들었던 분들 중에서 어떤 분한테 이야기 듣고 싶으세요? 태연 씨. 자, 야, 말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유나, 유나, 유나.
네. 아, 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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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씨.
저도 뭐 딱 하나가 이렇게 생각나서 한 것보다 있었겠지 하고 든 건데요.
네.
지금 굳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쉬웠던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거죠?
제가 그걸로 인해 별명이 생기긴 했는데 앞머리를
음, 아,
좀 더 자연스럽게 해주셨으면 좀 더 예쁜 모습으로 활동할 수 있었을 것 같았는데 조금 앞머리가 좀 부자연스럽게 활동을 했었던 적이 있어서요.
네. 음, 네. 음.
그게 참 좀 아쉬웠던 기억으로 남네요.
네. 그 원장님한테 한마디 좀 해주세요. 그 지, 지금도 거기 그 원장님한테 관리를 받고 계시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네. 아니라고는 하지만 표정은 안 좋은데요. 네.
아니요, 그때도 뭐 물론 좋았지만 이제 와서 보니까 조금 더 예뻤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후회가 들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사실 누구나 그렇습니다. 여자분들은 더 이뻐 보이고 싶은 게 여자의 욕심이잖아요. 사실 그 앞머리 때문에 사람이 많이 변하거든요. 네, 그렇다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앞머리 때문에 그때 돌리고 싶고요. 다른 분 혹시 한 번 더 얘기. 태연 씨요? 서현 씨?